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그래도 서로 진지하게 얘기할 수 있는 정도 하려면
만약에 이십 미터면 육 미터를
진짜 남자하고 여성들 사이에 나도
이상하다.
이런 게 아니니까.
처음 느낀 그대 눈빛이 혼자만의 오해였던가요? 해맑은 미소로 나를 바보로 만들었어. 내 곁을 떠나가던 날 가슴에 품었던 분홍빛을 수많은 추억들이 푸르게 바래줬어. 어제는 떠난 그대를 잊지 못하는 내가 미웠죠. 하지만 이제 깨달아요. 그대만의 나였음을. 다시 돌아온 그대 위해 내 모든 것 드릴 테요. 우리 이대로 영원히 헤어지지 않으리. 나 오직 그대만을 사랑하기때문에. 감사합니다.
커다란 그대를 향해 작아져만 가는 나이기에 그 무슨 뜻이라 해도 조용히 따르리요. 어제는 지난 추억을 잊지 못하는 내가 미웠죠. 하지만 이제 깨달아요. 그대만의 나였음을. 다시 돌아온 그대 위해 내 모든 것 드릴 테요. 우리 이대로 영원히 헤어지지 않으리. 나 오직 그대만을 사랑하기 때문에, 사랑하기 때문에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김대리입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아까 마지막 그 아홉 시 타임의 마지막 곡으로 유재하 씨의 지난 날을 신청하셔가지고 원 플러스 원으로다가 <laughs> 두 번째, 어, 처음 전해드리는 곡은 이 노래도 좋아하실 것 같아서 유재하 씨의 노래 사랑하기 때문에 라는 곡 전해드렸습니다. 오늘 노래 중간에 중간 박수까지 쳐주시고 오늘, 어, 안주도 저희 클라비스에서 두 번째로 비싼 소세지 플, 플래터 시켜주시고 와인도 아까 들으니까 비싼 거 시키셨다고 들었어요. 네, 팔만 사천 얼마짜리. 네. <laughs> 웃, 웃자고 한 얘기입니다. <laughs> 어, 저희, 어, 제가 이제 와인을 바틀샵이라고 해서 그 최저가 할인 매장 프랜차이즈를 그, 같이 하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세팅비를, 어, 추가로 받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오만 원 이상 주문하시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. 평일에는. 어, 그, 그렇지만 저희 여기서 오만 원대라고 하면은 다른 바를 가시면 보통 십이만 원 정도 주셔야 되는 가격이라 생, 굉장히 생소한 이름들의 와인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실지는 몰라도 나름 그 나라에서는 또 유명한 그, 어, 지역에서 생산되는 그런 와인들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저희 그 바텐더하고 저는 칠만 원, 팔만 원대 와인을 주문하시면 저희도 모르게 막 입꼬리가 올라가요. <laughs> 아, 오늘 조금 외상되는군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으로, 어, 괜히 그 자동으로 그렇게 될 때가 있어요. 위스키 보틀로 시켜주시거나, 어, 팔만 원 이상 와인 드셔주실 때는 저희가 괜히 더 감사하게 되더라고요. 아무튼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어, 첫 곡으로는 사랑하기 때문에 전해드렸고요.